내 몸이 이렇게.
하시는 거고 이행선 하라고 그러면 안 되지.
허리를 쓰지 마세요. 네. 음, 위에서 있어요? 응, 그렇지. 이 느낌으로. 그렇지.
자, 스톱, 스톱. 위로 올라가세요. 해보세요. 뻗어, 스톱. 아니, 뻗어, 뻗고 스톱. 자, 이 다리 뛰어보세요. 뛰어봐. 응. 그 상태 지금 이렇게 엎드린, 어, 엎드린 그 상태. 오케이. 그렇게 해서 앞으로도 가지 말고 봐봐. 이 상태에서 딱 놓고요. 자, 다리 뛰어봐요. 예, 이, 이거.
음.
근데 여기다가 자, 이제 뻗기만 하면 돼. 요런 느낌에 뻗기만 하면 돼.
아.
자, 스톱. 뻗어. 그렇지. 이 느낌에 뻗기만 하고 나오고, 뻗고 나오고, 뻗고 나오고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 거야.
아. 아, 그러면 일단은 잘 안 되니까 다리 좀 한번 띄었다가 해야 돼.
그, 그러니까 이렇게. 자, 이 느낌이야.
예, 예.
이 느낌 빼고, 이 느낌 빼고. 근데 얘